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밤사이 눈이 내리면서 광주와 전남 지역에 많은 눈이 쌓였습니다. 전남 일부 지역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수능 응시생들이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정시 모집에 상당한 혼선이 예상됩니다. 시의회에서 또다시 갬코 공방이 불거지면서 예산안 심의가 파행으로 치달았습니다. 나주시가 미래산단 투자사로부터 이백오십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했습니다.
광주 전남 대부분 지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밤사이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곳에 따라 도로가 빙판길로 변해서 출근길 교통 혼잡이 예상이 됩니다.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송정근 기자, 눈이 얼마나 내렸습니까?
예, 밤사이에 많은 눈이 내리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이 이렇게 두껍게 쌓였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가로수에도 눈이 많이 쌓였는데요. 밤사이에 광주와 전남 열네 개 시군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옛 전남도청 앞 도로에도 눈이 쌓이면서 출근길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 예, 도, 도심 곳곳이 빙판길로 변하면서 광주 도심, 어, 광주, 광주 도심 곳곳에서 제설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광주시는 새벽 세 시부터 공무원 백삼십여 명과 제설 차량 육십 대를 동원해 제설 작업에 나섰습니다. 그래도 이면도로 등 아직 제설이 이루어지지 않은 도로도 있기 때문에 빙판길 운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교통사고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 광주시 광산구에는 교차로에서 승용차가 빙판길에 미끄러지면서 다른 차량을 들이받는 등 크고 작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빙판길에 출근길 교통 혼잡 예상됩니다. 또 무등산을 운행하는 시내버스 등 시내버스 네 개 노선이 단축 운행과 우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눈은 광주와 전남에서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 더 내리겠고 눈이 좀 더 많이 오는 서해안 지역에는 이에서 칠 센티미터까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옛 전남도청 앞에서 MBC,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수능 응시생들도 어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올해 처음 실시된 수준별 시험이 대입 전략에 상당한 혼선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학과 영어 점수가 당락의 관건이 될 것으로 진학 담당 교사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지 여부가 이 한 장의 종이에 담겼습니다. 수능 성적표를 받아든 학생들 사이에 실망과 안도의 한숨이 오고 갑니다.
성적은 별로 안 나왔지만 제가 갈 수 있는 대학교, 제가 원하는 대학교에 갈 만한 성적이 나와서.
영어 B형이 평소 모의고사 볼 때보다 좀 많이 점수가 떨어져가지고 앞으로 가고 싶은 대학교가 육군사관학교인데.
학생들이 받아든 수능 성적은 모의고사 때보다 떨어졌다는 게 고삼 교실의 전반적인 반응입니다.
이 결과를 가지고 남은 기간 동안 자기에게 가장 유리한 대학, 학과가 어딘가를 잘 분석하는 것 또한 중요한 일입니다.
올해 처음 수준별로 치러진 국영수 가운데 수학과 영어 B형이 지난해 수준으로 어렵게 출제돼 상위권 학생들의 당락을 좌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시 지원에서 서울 상위권 대학들은 최저 학력 기준을 설정해 놨거든요. 최저 학력 기준에 도달하는 것, 기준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탐구 영역은 과목별로 난이도 차이가 심해서 어떤 과목을 선택했는지도 당락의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학 담당 교사들은 정시 모집에 상당한 혼선이 예상된다며 대학이나 학과의 성적 반영 방식을 꼼꼼히 따져서 지원 전략을 마련하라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호남권의 최근 경기가 완만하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역 경기 상승이 일부 대기업에 치중돼 중소업체와 지역민이 느끼는 체감 경기와는 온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황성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가 최근 지역 경기를 조사한 결과 삼, 사분기에 비해 나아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제조업 생산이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삼 분기 감소에서 증가로 전환했습니다.
그 자동차 산업이 좀 좋아지고 있고 그동안 부진했던 그 조선업이 컨테이너선이라든가 그 벌크선의 그 수주가 늘어나면서.
실제로 지역 대기업들의 올해 영업이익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삼성전자 광주사업장은 지방세 납부액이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기아차 광주공장과 금호타이어도 각각 백오십억 원과 오십일억 원의 지방세를 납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역 대기업을 중심으로 경기 지표는 개선되고 있지만 중소업체와 지역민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낙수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지역 소상공인 두 명 중 한 명은 월 소득이 백오십만 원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 절반 이상이 체감 경기가 좋지 않다고 응답하고 사십 퍼센트는 미래가 불안하다고 밝혔습니다.
체감 경기를 굉장히 어렵게 느끼고 있고 또 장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상당히 많이 불안해하고 있으며.
광주 지역 기업의 현장 체감 경기는 오히려 나빠지고 있습니다.
광주상공회의소가 조사한 올 일, 사분기 지역 제조업체의 경기 실사지수는 팔십이로 삼, 사분기보다 십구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MBC 뉴스 황성철입니다.
지역 경제 상황을 가늠하는 지표로 활용되는 지역 내 총생산이 광주가 전국에서 최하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 기준 지역 내 총생산은 광주가 이십육조 이천억 원으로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열다섯 개 시도 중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전남은 육십이조 삼천억 원으로 열다섯 개 시도 가운데 칠 위로 드러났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을 심의하는 시의회에서 갬코 공방이 또다시 벌어지면서 심의 자체가 파행을 빚었습니다. 단단히 따지겠다며 벼르고 나온 시의원들과 할 말은 하겠다며 작정하고 나온 광주시 공무원 간의 양보 없는 설전이 오갔습니다. 정용욱 기자입니다.
광주시 문화관광정책실에 대한 예산안 심의는 시작부터 날선 공방이 오갔습니다. 최근 캠코 사업을 사기극이라고 표현한 홍인아 시의원에 대해 해당 부서의 직원들이 사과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낸 것은 의회를 무시하고 정당한 의정활동을 방해하는 행위라는 추궁이 이어졌습니다.
시민의 대표를 협박하고 말도 안 되는 제목으로 청부 고소를 지르는 만행이 저질러지고 있습니다.
누가 성명서를 작성했는지를 따지자 광주시 측은 갑을 관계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맞받았습니다.
지금 우리 관계가 의원님들은 갑관계고요.
네. 네.
저희들은 영원한 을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러면 여기서 누가 이거 주도적으로 기한했느냐? 그 얘기를 다 밝힐 수 있겠습니까?
급기야 시가 감정적으로 대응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합리적이지 못하게 대응하는 것은 이게 과연 어떤 이해득실이 있는 것인지.
할 말은 하겠다며 양측이 단단히 벼르고 나온 자리인 만큼 불꽃이 튀었던 캠코 공방은 광주시 측이 유감을 표시하며 한 발 물러나자 일단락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의원들 간의 캠코 공방을 둘러싸고 의견 충돌을 빚는 등 두 차례나 정회가 되면서 예산안 심의는 예정보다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서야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나주시 다시면 복암리 정촌 고분이 삼국시대 영산강 유역 최대 규모의 방대형 고분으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재청 나주문화재연구소는 나주 복암리에 있는 정촌 고분은 한 변의 길이가 사십 미터나 되고 높이는 십삼 미터에 이르는 방대형 고분으로 축조된 위치와 규모 등으로 볼 때 육 세기 전반 영산강 유역 고분 가운데 최고 수준의 위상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나주문화재연구소는 오늘 발굴 현장에서 설명회를 열고 정촌 고분의 특징과 역사적 의미를 밝힐 예정입니다.
광주도시공사가 광주전남 공동혁신도시 안에 오피스텔 건립이 가능한 상업용지 세 필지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공급 대상 토지는 필지당 평균 육천삼백여 제곱미터로 업무시설 건립이 가능하고 오피스텔 건립되는 최저층수를 팔 층 이상에서 이 층 이상으로 완화했습니다. 입찰 참가자는 다음 달 오일 자산관리공사 전자처분 시스템에 입찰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미래부의 우주개발 중장기 계획에 나로 우주센터를 중심으로 한 사업들이 다수 포함됐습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국내 우주시장 규모가 세 배 이상 커질 것으로 예상된 상황에서 고흥군이 사업 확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나연호 기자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 국가우주위원회에서 발표한 우주개발 중장기 계획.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계획됐던 세 차례 발사 일정이 일 년 정도씩 앞당겨졌고 사업 예산도 사천억 원이 늘어난 이조 원 규모로 결정됐습니다. 정부의 계획에 따라 칠십오 톤급 시험 발사체가 발사되는 이천십칠 년까지 국내 우주시장 규모가 세 배 이상 커지고 전문 인력도 사천오백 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 상황. 이런 가운데 고흥군은 우주항공 클러스터 구축과 연계해 사업 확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추진 중인 과학로켓센터와 빅데이터 센터를 이용해 정부가 계획 중인 우주기술 경연대회나 우주전문교육센터, 국가위성정보활용센터 유치에 나섭니다. 또 나로우주센터와 연계해 체험형 우주과학관을 설립하는 등 우주 테마파크 조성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경제와 연계될 수 있도록 계획들이 반영되었습니다. 구체화된 그 로드맵 수립과 정부 재정계획 반영 등 빠른 시일 안에 실행할 수 있는데 역점을 두고.
우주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정부가 이례적으로 종합계획을 마련한 가운데 백 년 대계를 세우기 위한 고흥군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나윤호입니다.
나주시가 미래 일반 산업단지 조성에 참여한 민간 투자사들로부터 이백오십억 원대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나주시에 따르면 미래산단 일 차 사업자인 모 건설사가 만든 특수법인이 지난 유월 나주시를 상대로 일 차 사업비를 지급하라며 칠십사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또 이 차 사업에 참여했던 민간 투자 자문사도 최근 나주시를 상대로 백팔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나주시는 이들 업체들의 주장이 근거가 없다는 입장인 가운데 다음 달 중순 재판 일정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광주지법 형사 십일 부는 강도 상해 혐의로 기소된 예순여덟 살 신모 씨에 대한 국민참여재판에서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심 씨는 지난 구월 아버지 소유의 부동산을 마음대로 이전했다며 조카 며느리인 예순네 살 김모 씨와 일흔네 살 숙모, 쉰네 살 사촌을 가스총으로 위협하고 철사와 끈으로 손발을 묶어 수차례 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광주지방경찰청은 학생회비 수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로 광주의 한 대학교 총학생회장 이모 씨 등 전 현직 총학생회장 세 명을 입건했습니다. 이 씨 등은 총학생회 행사를 한 뒤 남은 차액 약 사천만 원을 빼돌려 학생회 간부들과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광주의 다른 대학교 총학생회에서도 비슷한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를 확대했습니다.
구례군수의 주민 소환 투표를 앞두고 주민 설득을 위한 합동연설회가 진행됐습니다. 소환 대상이 된 군수와 소환을 청구한 대표자가 나서서 서로의 정당성을 주민들에게 알렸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구례 주민 삼천여 명의 서명 작업을 거쳐서 주민 소환 대상이 된 서기동 구례군수. 이번 소환 투표가 군정에 전혀 도움이 되질 않고 주민 갈등만 키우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군수 구속에 따른 행정 공백을 이유로 소환 청구가 시작됐는데 이번 소환 투표 자체가 다시 공백 상태를 만드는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다 내년 지방선거를 염두에 두고 흠집 내기를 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임기 중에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음 선거에서 다시 정정당당히 국민의 선택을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구례군수 주민소환본부 대표는 이번 소환 청구 사유가 군수의 개인 비리와 인사 전횡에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예산을 낭비하고 비리로 처벌을 받은 공무원을 승진시키는 등 부적절한 행정이 주민 갈등을 부추기고 있어서 광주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소환 청구를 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단체장의 개인 비리가 사유인 것은 구례군이 전국 처음입니다. 그래서 구례군수 주민소환은 꼭 이루어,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주민 소환을 찬성하거나 반대하는 측은 다음 달 삼 일까지 투표 운동을 하게 되고 유권자 삼분의 일이 투표를 하고 과반수가 찬성하면 서 군수는 자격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구례군수 주민소환 투표와 관련해 사전투표가 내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구례군 선거관리위원회는 주민소환 투표 당일인 다음 달 사 일 투표를 할 수 없는 선거인의 경우 별도의 신고 없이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사전투표소에서 미리 투표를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전투표를 위해서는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을 지참하고 투표소를 방문하면 됩니다.
광주 엠비씨의 수사기관 개인정보 무단조회 기획보도가 세계인권단체인 국제앰네스티 언론상을 수상했습니다. 국제앰네스티는 광주 엠비씨의 보도가 한국 사회에 소외된 인권 문제를 발굴해내고 이를 심층 취재 보도해 인권의 가치와 의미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했다며 심사위원 전원일치 수상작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상식은 세계인권선언일인 다음 달 십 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립니다.
여성 아동 폭력 피해 추방 주간을 맞아 여성과 아동에게 폭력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광주 해바라기 아동센터는 광주 우체국 앞에서 여성 아동 폭력 예방 퍼포먼스를 갖고 구호를 제창하며 가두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여성과 아동에 대한 폭력을 재인식시켜 사회적 경각심을 일깨우고 여성 아동 폭력 근절을 위한 분위기를 확산시키기 위해 치러졌습니다. 동신대학교 산학협력 기업들의 기술과 상품을 선보이는 가족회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오는 이십구일까지 동신대에서 계속되는 이번 박람회에서는 삼백팔십여 개 가족회사들이 산학협력으로 개발한 우수한 상품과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박람회장에서는 국내 바이어들과 삼십구억여 원의 구매 계약이 이뤄졌고 내일은 사 학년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장 채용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